많은 분들이 베가베리 단백질 제품이 있다는 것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좀 경험하게 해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저희의 또 본질, 원래 저희의 뿌리가 다시금 이렇게 컨텐츠로 승화될 수 있다는 점에서 <laughs> 뭔가 텐션 올려서 말하고 있지만 이게 망한 게 아니죠?
그쵸.
아니 뭐 망한 게 아니지. 보시면 2024년도 6월 8일까지, 네, 6월 8일까지입니다. 이때까지 저희가 유통기한이에요. 이게 소비기한이면 당연히 이것보다 6월 8일보다 기간이 길겠죠. 성분을 말씀드리면 총 칼로리는 191칼로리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 탄수화물이 20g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단백질이 25g이 있어요. 운동이 끝나고 나서 내가 몸을 좀 회복할 수 있게끔 하는 거에 초점을 맞췄어요. 그래서 탄수화물까지도 이렇게 곡물 탄수화물을 넣었어요. 탄수화물이 또 있기 때문에 운동 전에 드셔도 되게 좋아요. 공복에 운동하긴 좀 힘들고 그랬을 때 탄수화물이 있다 보니까 힘을 쓸 수가 있다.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전에 먹어도 되고 후에 먹어도 돼요. 제가 캐나다에서 퍼스널 트레이너 생활을 5년 정도 했어요. 그래서 거기 이제 정부 공인 인증 트레이너기도 하고, 그리고
BC Recreation Park Association이라고 거기 소속 퍼스널 트레이너였고요. 그리고 저는 블라이프 피트니스라고 저의 지인들은 다 알고 있어요. 네, 제가 20대 초중반에 트레이너 생활을 하면서 운동에 미쳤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내가 그 결론은 맛있냐고요.
엄청 맛있어요. 아, 이제 맛. 이제 서론 잡설이 길었어요. 근데 베리 맛은 또 찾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굉장히 좀 신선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전혀 비리지 않고 느끼함이 전혀 없어요.
어디 따로 타먹거나 그런 거 안 찍어도 되겠지?
아, 다 먹어봐야죠. 그래도 같이 좀 드셔보시죠.
어떻게 해야 되지?
뚜껑 그냥 열어서 드시면 돼요. 네.
예.
식물성이에요. 100% 식물성. 비건 인증을 받은 100% 곡물로 만든 스포츠 단백질입니다.
무슨 과일향이에요, 이게?
이게 세븐베리. 근데 약간 이제 스트로베리에 조금 가깝죠.
맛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처리한 거 있잖아요. 소화 잘 되게.
아, 유당 그 처리한 거.
예, 예, 그거 먹으면 괜찮은데 우유 하면은 싸요. <laughs>
아, 속이 막 부글부글 끓고 막 가스 많이 나오고.
예, 가스 많이 나오고. 예.
아, 벌써 다 드셨네요.
네, 맛있어요.
<laughs>
그만 좀 맛이 나는 것 같고 맛있습니다 일단.
그 단백질 맛 자체를 싫어해가지고 딸기 맛이나 초코 맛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그거보다 이게 맛이라기보다 약간 향이 나가지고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쵸. 곡물 맛에 좀 향이 있는 정도.
예, 예.
네.
뭐 딸기향 같은 게 좀 나고 맛 자체는 뭐 미숫가루보다 좀 연하긴 한데 그건 뭐 조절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일반 단백질 먹고 이렇게 화장실 많이 가는 사람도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예요?
전혀 상관이 없죠. 그게 이제 유당불내증, 대한민국 75%의 사람들이 유당불내증 겪어서, 네.
네, 많다고 하더라고요.
1+1. 저희가 지금 59,000원이거든요. 1+1으로 해서 그렇게 팔았어요. 근데 그 가격에 그냥 4개를 보내드리면 되겠네요. 그럼 되나요?
설명 드리는 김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식물성 원료로 이제 각 운동 스테이지에 맞는 영양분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얘는 제품 이름이 레디 포커스예요. 운동을 준비한다는 마음으로 내용물을 설명하면 짧게 설명할게요. 올리고 파우더는 그렇게 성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먹고 유산소성 운동, 체력이 필요한 운동을 했을 때 상당히 잘할 수 있다. 비트루트가 있다 보니까 약간 그 뿌리 식물의 비릿함? 약간 그런 느낌이 조금 있어요.
이온워터 계획은 어떻게 돼요?
이온워터 저희가 러닝팀을 신경을 많이 쓰느라고 이온워터 신경을 잘 못 썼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야 되니까 한 달 반 정도 걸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양한 운동인 분들이 좀 편하게 드셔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요거는 그런 기회로서 저희가 생각을 하고 해보겠습니다.